누구나 똑같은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인과응보나 권선징악 같은 거요. 착한 사람, 열심히 사는 사람은 상 받아야지. 괘씸한 사람, 못된 사람은 벌 받아야지. 이걸 5글자로 규범적 지혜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떤가요? 규범적 지혜인 인과응보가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 불공평합니다. 불공정해요. 바로 이런 규범의 빈틈을 지적한 말을 반성적 지혜라고 합니다. 우린 교과서적인 규범적 지혜와 삶 속의 실제인 반성적 지혜, 그 중간 즈음에 살고 있기에 때론 혼란스럽습니다. 우리의 삶은 내가 생각한 대로, 내 이성대로, 내가 추구한 가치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전도서는 누가 기록했죠? 솔로몬이요. 그의 노년 인생의 말년에 기록했습니다. 그가 죽음을 앞두고 인생을 돌이켜보니 세상에는 온갖 억압이 있대요. 억누르는 사람들이 폭력을 휘두른대요. 분명 인과응보, 권선징악, 못된 놈은 벌을 받아야 되고 억압하고 학대하고 무시하고 괴롭히고 힘을 남용하는 사람은 망해야 하는데 오히려 더 승승장구합니다. 우리도 가끔 이런 세상을 바라보면 마음에 의심이 들어요. 때론 그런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부럽기도 하고 내가 멍청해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더 있어요. 여러분, 어떤 한 사람이 직장에서 최선을 다해 일했습니다. 많은 재주로 온갖 성과를 냈어요. 그러면 잘 들어보세요. 규범적 지혜의 인과응보로 생각하면 어떤 결과가 있어야 돼요? 당연히 축하와 박수를 받아야죠. 직장에서 인정받아야 합니다. 잘하는 사람은 칭찬을, 게으른 사람을 비판받는 것이 규범적 지혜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반성적 지혜로 본 세상은 어떻대요? 칭찬과 인정보다 이웃에게 시기와 질투를 받는데요. 그래서 솔로몬이 말합니다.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최선을 다하는 것이 헛되다고요. 여러분, 세상이 정말 이렇잖아요. 사람들은 남이 잘 되는 거를 싫어해요. 누군가 열심히 노력하고 달란트로 좋은 성과를 내면은 시기와 질투를 한 몸에 받아요. 짜증나게. 여러분, 세상은 이렇게 규범적 지혜와 반성적 지혜가 공존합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나야 되는데 콩이나 팥을 심으면 콩팥 모두 다 가져가 버립니다.
또는 이웃이 밭 전체를 다 갈아엎어요. 세상은 온통 모순 덩어리입니다. 우리는 이런 모순의 터전에서 살고 있어요. 그럼 우린 그냥 이런 모순에 순응하며 살아야 할까요? 최선을 다해봤자 시기만 받으니까 팔짱 끼고 게으르게 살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역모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모순으로 가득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역모순의 삶이 있음을 알려야 합니다. 아까 1절에서 솔로몬이 말했죠. 억누르는 사람들이 폭력을 휘두른다고요. 반면 억눌리는 사람들이 눈물을 흘려도 그들을 위로하는 사람이 없다고요. 이게 세상의 모습, 세상의 모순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런 세상의 모순에서의 역모순의 삶은 뭘까요? 우리가 위로자가 되는 겁니다. 눈물 흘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것이 역모순의 삶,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죠. 또 열심히 일하고 수고해서 좋은 성과를 얻으면 사람들은 칭찬하기보다 시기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모순이라고 했죠. 그럼 우린 최선을 다할 필요가 없나요? 역모순의 삶은 무엇이죠? 나누는 삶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벌어서 나누라고요. 아까 솔로몬이 말했습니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는 것보다 한 손에 가득하고 평온한 것이 더 낫다고요. 욕심내지 말라는 말이었죠. 하지만 그 이상의 가치는 무엇이냐? 두 손에 가득하도록 수고해서 한 손에 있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 더 가치 있는 평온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역모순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억압하는 세상에서 위로해 주는 사람, 더 가지려고 하는 세상에서 나누어 주는 사람이요. 누구처럼이요? 예수님처럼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모순이 가득한 세상에서 왜 역모순으로 살라고 가르치시고 왜 본인이 그 삶을 보여주셨을까요? 간단합니다. 세상이 모순이 가득한 이유는 인간의 죄로 인해 망가진 결과이고, 도리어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우리가 원래 창조되어진 모습이거든요. 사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세상의 이치와 맞지 않고 굉장한 모순 같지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과 섬김의 모습이 원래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내 죄로 인해 예수님께서 보이신 그 삶과 가르침이 모순처럼 보이는 거죠. 마치 깨진 안경으로 보면 모든 것이 다 깨져 보이는 것처럼요. 여러분, 거듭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 모순이 아니라 우리의 본래 모습이에요. 위로하는 삶, 나누는 삶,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안아주고 보듬어주는 삶이 우리의 원래 창조된 모습이라고요. 그런데 이 세상과 내가 죄로 얼룩지고 오염되었기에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 이상하고 힘겹고 어렵고 이 세상의 이치와 맞지 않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 중에도 세상 사람들처럼 억압하고 시기하고 질투해요. 그게 편하거든요. 바로 이러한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섬기라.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하라. 이렇게 주님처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을 때 이 땅에 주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질문합니다. 2022년 한 해 동안 우리는 얼마나 이웃을 사랑했나요? 억압이 가득한 세상에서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셨나요? 내가 가진 것을 누군가에게 나누어 주었나요? 여러분, 세상은 인과응보대로 그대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시기와 질투를 받습니다. 모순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모순된 세상에서 역모순으로 살라고 하십니다. 그 역모순은 바로 사랑입니다. 주님께서는 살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죽으라고 하십니다. 더 가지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나누라고 하십니다. 섬김 받으려고 아우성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라고 하십니다. 높아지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낮은 곳을 둘러보라고 하십니다. 모순된 세상에서 모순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이 세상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지으신 그대로, 지으신 그대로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